구약에서 하나님은 돼지와 까마귀, 베짱이 쥐와 같은 짐승들을 부정하다 하시며 먹지 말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왜 먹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첫째, 건강과 위생의 보호입니다. 부정한 짐승들은 대체로 기름기가 많아 건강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온 건조한 환경에서 살았고 냉장 시설도 없었고 기름진 음식을 먹었을 때 장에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시체를 먹는 짐승들이었기 때문에 좋지 않은 균을 옮겨 위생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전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은 매우 중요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건강을 지킬 수 있도록 부정한 짐승을 피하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둘째, 거룩함과 구별을 위한 이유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셨기 때문에 음식까지도 다른 민족과 구별되게 하셨습니다. 부정한 짐승을 피함으로써 백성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순종과 거룩한 삶을 실천하게 되었습니다. 셋째, 영적 훈련과 순종입니다. 부정한 짐승을 먹지 않는 것은 단순히 음식 규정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신뢰하고 순종하는 삶을 배우는 과정이었습니다. 백성은 자신이 원하는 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을 따르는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